여러분, 저는 오늘 <laughs> 내일 플라워 디렉팅 건 때문에 새벽 꽃시장을 가야 됩니다. 지금 준비물 챙기고 콩덩이랑 낮잠 자는 시간인데 콩덩이가 지금 이렇게 새근새근 잘 자고 있습니다. <laughs> 코스메 풀풀. 요게 이번 플라워 디렉팅에 사용할 제품인데 요게 수반, 오아시스, 앞치마, 수첩, 그리고 부자재 등등이 있습니다. 요거를 챙겨서 이제 저희는 플라워 디렉팅을 준비합니다. <laughs> 저는 갑니다. 오네요. 여러분, 저는 서울에 있는 언니 집으로 왔습니다. 여기로 온 이유는 지금 바로 나가버리면 꽃시장에 너무 빨리 도착해서 언니의 서울 집에서 잠깐 쉬고 출발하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정도 돼가는데 한 11시 정도에 나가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꽃시장 고속터미널이 11시 반에 문을 열거든요. 근데 지금 졸업 시즌이라서 좀 빨리 가서 꽃을 사입을 해야 합니다. 꽃도 지금 비싸고 많이 안 들어오나 봐요. 최근에 가보진 않았는데 그래서 걱정이 좀 많답니다. 제가 원하는 것을 사입을 할 수 있을지요. 우선 오늘 꽃시장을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계단은 닫혀있지만 엘리베이터는 열려있을 거예요. 지금 한 40분에 막차가 오는데 그걸 타러 가야 됩니다. 지금 이걸 힘드네요. 이 처음 하는 사람의 슬픔입니다.
꽃을 싸는 중입니다. 우선 소재들부터 싸고. 물올림이 아주 잘 됐어요, 아이들이. 여러분 진짜 너무 더워요. 아유 힘들어. 진짜 너무 힘들다.
샤브야. 이렇게 샤브야. 그대로 움직이지 마시고.